샬롬. 시원합니다. 좋으시죠? 예, 교회가 제일 시원합니다. 예. 벌써 디모데전서 또 마지막 시간입니다. 디모데전서는 음, 사도 바울의 마지막 디모데전후서가 사도 바울의 마지막 서신이죠. 개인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사랑하는 제자이죠. 아들과 같은 제자에게 이렇게 이렇게 목회를 하여라 라는 말씀이죠. 이렇게 목회를 하라는 뜻은 교회를 이렇게 인도하고 또 목양을 해야 된다는 그 말씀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개인적인 삶뿐만이 아니라 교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 것인가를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마지막 말씀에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여러 가지 이유로 싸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싸움들은 다 헛된 싸움이에요. 우리가 얻으려 하려고 싸워도 얻지 못한다고 야고보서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싸워야 되는데 무슨 싸움을 해야 되느냐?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 싸운다는 뜻은 뭐, 어, 뭐죠? 어, 다툰다 그런 뜻보다는 어, 경기한다 그런 뜻이에요. 마치 경기장에서 선수들이 그죠? 경기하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 싸운다 하니까 야, 어떻게 싸우지? 마치 경기장에서 경기하듯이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경기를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여러분, 너 하나님의 사람의 줄을 좀 그었으면 좋겠어요. 십일 절 말씀이 가장, 이십일 절까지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뭐냐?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 옆에 사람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사람아. <laughs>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를 닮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닮아야 되죠. 그런데 마귀 닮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마귀를 꼭 닮은 사람이 있어요. 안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닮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 말씀이 계속해서 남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둔 세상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사명 주신 하나님의 사람. 이건 단순하게 목회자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목회자인 디모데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저는 우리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 그럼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요즘 새벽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 뭐냐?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람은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음. 때로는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그죠, 하나님 뜻 가운데 온전히 살지 못할지라도 끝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견인해 주신다는 거. 하나님의 선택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의 선택은 실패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복음서를 읽어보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참 때로는 기가 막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먹고 살면서 그 기적의 현장 속에 있으면서도 마지막에는 보면은 그냥 도망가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여러분, 그 모습을 보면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뭐 우리도 대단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러나 그 제자들을 끝까지 어떻게 해요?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의 선택에는 여러분, 하나님은 후회하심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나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우리의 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의로 나아가면은 다 편, 판단해요. 그냥 저 사람은 저렇고, 그리고 스스로도 어떻게 교만해가지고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피할 것, 앞에 나오는 말씀들이 피할 거예요. 교만, 변론, 언쟁, 돈을 사랑하는 것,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죠. 그것을 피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우리가 무엇을 따라야 될 것인가? 물론 하나하나 다 설명하자면 또 시간이 또 많이 가죠. 이것만 해도 사실은 또 한편의 설교가 나오겠지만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나. 우리가 따라야 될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의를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에 주신 말씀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경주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믿음이라는 것은 싸워서 얻는 것입니다. 경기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여러분 죄송한데요, 게으르지 않아요. 세상 삶 가운데서도 게으르지 않지만 믿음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수요예배 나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잘하셨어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일에는 여러분 열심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세상 일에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삶 가운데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거예요. 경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는 거예요. 취하라 하니까 뭐 영생을 뭐 그죠? 얻는다 이런 뜻이지만 이 취하라는 헬라의 원어의 뜻은 어떤 뜻이냐면 붙잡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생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헛된 것 그거 붙잡고 그거 놓치면은 그죠? 그거 잃어버리면 안절부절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을 꽉 붙잡을, 그게 믿음이잖아요. 그 영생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영생이라는 단어는 영원히 사는 것이라는데 여러분 신학적인 의미는 단순히 오래 살고 영원히 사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영원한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신학적으로는 영원한 삶 했을 때 단순히 시간적인 의미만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시간적으로 여러분 오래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론 오래 사는 것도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오랜 삶은 여러분 그게 뭡니까? 지옥이에요, 지옥. 그럼 지옥도 영원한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삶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순간을 살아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영원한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순간에 정말로 우리가 항상 죄송합니다. 뭐 우리가 나이는 얼마 되진 않았지만 남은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죠? 그냥 흘러가는 시간 더 그냥 오래 살고 더 잘 살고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 그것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죠? 그것을 붙잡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지금 하나님과 예수 앞에서 명하는 거예요.
여기서 빌라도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셨다, 이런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올 수 있지만 빌라도 앞에서 자신을 구원자라 메시아라 증언하신 그 말씀을 의미해요. 그죠? 세상의 지도자 앞에서 내가 참된 구원자고 내가 참된 왕이라는 것을 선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너에게 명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언제까지 지키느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흠이 있으면 안 돼요. 구약의 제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크기입니까? 아니에요. 흠이 있느냐 흠이 없느냐라는 거죠. 물론 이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흠없는 삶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이 흠이 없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와 함께하는 삶. 만약에 예수 밖에 있는 삶은 뭡니까? 자기 의를 그냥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흠이 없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죄송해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만이 기뻐하시는 삶을 백 퍼센트 살았다고 자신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저만 손 들었습니까? 아니요. 저도 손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이 연약하고 부족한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흠도 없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잊어버리시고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아, 요 정도만 지키면 되지. 왜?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가지고. 아니에요. 여러분, 지킬 수 있을 만큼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교하지 마시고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사랑할 수 있는 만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저 사람은 요만큼 사랑하니까 난 요거보다 조금 더 사, 조금만 더 사랑하면 되지. 아니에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셔요. 우리의 형편도 아셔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이 명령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명령을 지키는 첫 번째 말씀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 지도자 너, 너가 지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누가 지켜야 됩니까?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지키는 것이 아니에요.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까지 우리의 말씀을 붙잡고, 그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믿음 가운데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때론 고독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 자체가 쉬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가장 쉬운데, 그러나 우리 속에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것이 참 힘들어요. 나를 부인하고 나를 죽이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되는데 나를 부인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십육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다, 볼 수도 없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하나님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 하나님 보면 내가 믿겠다. 보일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 여러분 안 믿어도 돼요. 우리 눈에 보일 정도면은, 그죠? 어, 뭐, 아, 그, 죄송해요. 그게 신입니까? 물론 인간은 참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죠? 자기가 만든 신 그거 깎아가지고 그거 막 믿어요. 어. 그리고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고 하고 다 헛된 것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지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영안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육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주시는 말씀이 조금 문맥과는 맞지는 않지만요, 십칠 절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아멘. 여러분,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지금 목회하고 있을 때 여러분 가난한 자들에게만 설교할, 설교합니까? 아니죠. 부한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사실은 교회 안에 있는 부한 자들을 의미하죠.
그 부한 자들에게 눈치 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 말씀의 내용이 뭡니까? 부한 자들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마음을 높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분이 나쁠 수 있겠죠. 그러나 특별히 부한 자들, 그죠? 그 부한 자들에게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입니까? 재물입니까? 말은 하나님인데 그래도 재물을 주시는 하나님. <laughs> 왜냐하면 여러분 재물도 누가 주셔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재물에 소망을 두면 안 돼요. 그 재물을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그죠? 주시는 마치 아이가, 그죠? 부모가 어떨 때 보면 선물을 우리 아이에게 사주잖아요. 그죠? 사주면은 우리 아이들이 지금 누구에게 주목해요? 무엇에게? 선물에게 주목할까요? 그걸 주는 그 부모님에게 주목할까요? 아이들 잘 생각해보세요. 선물 줘보세요. 막 신나서 막 보면은 그 선물을 주는 뭐 부모님에게 잠시 감사하지만 어디에 가 있어요? 자신의 몸과 마음은 어디에 있어요? 선물에 있어요. 선물. 이게 참 어린아이 보면은 우리하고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도 주시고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는데 하나님께 우리의 눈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재물에 눈이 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그 줬던 재물도 어떻게 해요? 요놈 봐라 다시 <laughs> 가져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진짜 지혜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이, 그 재물보다 아유 하나님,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물론 그렇게 기도하면 진짜 하나님만 있을 수 있게. 여러분 그게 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재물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은 잠시잖아요. 잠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그 소망과 그 기쁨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 죄송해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재물에 소망을 둬요. 또 그거 없으면은 그냥 불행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사람이. 음. 정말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그것만 해도 감사하고 그것만 해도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여전히 여러분 잘 살면 잘 살수록 행복지수가 자꾸 떨어져요, 떨어져. 왜냐하면 자꾸 비교해요, 비교. 나보다 더 많은 사람 보고 그저 부러워하고 그것을 가지지 못한 것 때문에 때로는 원망하기도 하고. 여러분 우리는 원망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우리, 우리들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자체가 제가 볼 땐 그 불신앙이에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까?
제가 뭐 몇 번 간증을 하지만 제 아버님이 진짜 밥을 드시면서 그 지랑에 비벼 먹으면서, 지랑 뭔지 아시죠? 지랑. 간장에 비벼 먹으면서 아, 맛있다. 어? 그때는 저는 몰랐어요. 저는 그때 입맛이 너무 없었거든. 아, 뭘 맛있어. 나는 그냥 밥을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한 세 숟가락만 먹어도 나는 만족한데. 음. 감사하는 거, 감사하는 거. 그래서 저는 감사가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 지금까지 재물, 지금까지 그죠? 이만큼 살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잖아요. 감사하셔야 돼요. 근데 재물의 소망을 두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백억을 가진 사람은 백억에 만족하지 않아요. 천억을, 그죠? 위에서 또. 어? 그러나 여러분, 재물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십구 절입니다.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재물에 소망을 두지 않고 재물이 많은 사람들은 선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선한 사업을 어떻게 하라고요? 많이 하라는 거예요. 저는 교회는 선한 사업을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뭐 교회가 뭐 구호단체입니까? 구호단체는 아니에요. 교회가, 그러나 여러분 선한 사업을 많이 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입으로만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죠? 그게 꼭 재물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마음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누면 행복해져요. 또 나누면 하나님께서 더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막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인색함보다는 최선을 다해서 나눠줄 수 있는 삶. 복음도 마찬가지죠. 가장 복된 것이 뭡니까? 재물보다 더 생명되는 이 복음을 나눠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여러분 행복한 삶입니까? 영적으로 부한 삶이에요. 저는 이 복음을 나눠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재물도 나눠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는 이 시간도 나눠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이 시간을 들여서 베풀어 주는 거. 또 마음도 마찬가지잖아요. 한번 인사해 주는 거, 한번 따뜻한 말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한 사업이고 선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부한 자들에게 뭐냐면 재물에 너 자신의 삶에만 거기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좀 나누어라는 거, 나누어라는 거. 저는 이 땅의 교회들이 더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쓰는 것은 조금 아끼더라도, 그죠? 이 아낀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눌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좀 꿈꾸시고 그런 교회를 위해서 또 그러한 가정이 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죠, 채워주시되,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릇이 될 만한 사람에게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큰 그릇을 여러분 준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크게 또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막 가진 것, 못 가진 것 이것을 하는, 어떻게 해서든지 더 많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디모데전서를 이제 결론 내리면서 마지막 주시는 말씀이 이십 절 이십일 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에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앞에 일 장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것에서 벗어나서 어떤 사람은 율법의 선생이 되고자 하고, 어떤 사람은 거짓된 것, 헛된 것, 그리고 변론하고 싸우고 이런 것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서로 쓸데없는 걸로 싸우지 말고 선한 일을 위해서 함께 힘쓰라는 거예요. 그렇게 힘쓸 수 있는 우리 교회, 대신교회, 또 우리의 믿음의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 헛된 것에 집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지키며 진리 앞에 순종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 가운데 나눌 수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